아멘. 오늘 이 시간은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어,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어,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고 어, 교독해서 하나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야하시엘에 이르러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다시 몸을 굽혀 함께 읽겠습니다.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아멘, 아멘. 어, 지금까지 인류 역사에 보면 참 많은 전쟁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들의 내면을 살펴보면 대부분 목적은 다 비슷했습니다. 결국 땅을 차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사실 아직까지 진행 중인 이 우크라이나 전쟁도 보면은 우크라이나의 일부 땅을 차지하려는 러시아와 또 그 땅을 지키려는 우크라이나, 살아, 우크라이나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성경에도 수많은 전쟁들에 대한 이제 기록들이 나오는데 그 전쟁들 역시도 땅을 차지하기 위한 전쟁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가나안 땅 정복하는 그 전쟁 이야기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런 전쟁은 사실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이 전쟁을 영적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영적 전쟁이 어디서 일어나고 있느냐고 한다면 바로 우리의 이 마음 속에서 일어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의 마음이라는 이 땅을 차지하기 위해 하나님의 나라와 또 사단의 나라가 싸우고 있는 것을 우리는 영적 전쟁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모두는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끊임없이 죄를 지을 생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죄의 유혹을 받게 됩니다. 자, 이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는 계속해서 죄를 짓지 말 것을 말씀하여 주시고 또 권고하여 주십니다. 자, 여기서 내가 죄의 유혹에 넘어지게 되면 내 마음의 땅은 사탄의 나라가 차지하게 되겠지만, 그러나 내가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그 죄의 유혹을 이겨낸다면 내 마음은 하나님의 나라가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죄의 유혹 앞에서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것인가 말 것인가를 선택하는 가운데 우리에게는 이 영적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죄의 유혹을 받고 있는지 아닌지를 구별해야 하는데, 자, 무엇이 죄인지를 알아야 구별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에 보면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대면해야 하는 열다섯 가지 죄의 유혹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자, 먼저 음행의 유혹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음, 음행이란 음란한 행동, 즉 성적인 유혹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더러운 것의 유혹. 자, 이 말은 원어적으로 부도덕함을 의미하는데, 즉 부도덕적으로 하게 행동하는 그런 유혹이 우리의 삶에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호색의 유혹이 있습니다. 자, 호색이란 간단한 말로 문란한 삶을 의미하는데, 이렇게 문란한 삶을 살려는 유혹이 우리의 삶에 있음을 의미합니다. 자, 또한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자, 네 번째로는 우상숭배의 유혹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우상, 우상숭배란 실제로 뭐 어떤 우상을 만들어 놓고 섬기는 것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예를 들어 돈이 우리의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에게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려는 그런 유혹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로 주술의 유혹이 있습니다. 이거는 누구나 다 궁금해하는 나의 미래를 좀 알려줄 그 점쟁이를 만나러 가고자 하는 유혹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여섯 번째로 원수 맺는 것에 대한 유혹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과 원수를 맺는 것, 저 사람은 안 보고 살면 돼, 저 사람은 끝났어라는 그런 원수를 맺는 것에 대한 유혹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일곱 번째로 분쟁에 대한 유혹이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해 누군가와 다투고자 하는 그런 유혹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여덟 번째로 시기에 대한 유혹이 있습니다. 자, 누군가가 잘 돼서 배가 아파하려는 그런 유혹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아홉 번째로 분냄에 대한 유혹이 있습니다. 자, 물론 화가 나는 일이 있어서 화가 날 수도 있지만 이거는 단순히 화를 내는 것을 넘어서 분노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런 그 분노에 대한 유혹이 우리의 삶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열 번째로 당짓는 것에 대한 유혹이 있습니다. 자, 이 단어도 원어적으로 보면은 경쟁을 의미합니다. 자, 누군가와 경쟁을 해서 지지 않고 이기려 하고만 하는 그런 유혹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열한 번째로 분열함에 대한 유혹이 있습니다. 우리의 원수 사단은 분열의 영입니다. 자, 어떻게 해서든 사람의 사이를 갈라놓는 것이 그들의 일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유혹이 우리의 삶에 있다는 것이죠. 자, 열두 번째로 이단에 대한 유혹이 있습니다. 자, 이단이라고 할 때는 뭐 신천지 같은 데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올바른 성경적인 지식이 아닌 그냥 잘못된 신학적 지식을 믿고 그런 것들을 따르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게 아니라 내가 믿고 싶은 것을 믿고자 하는 유혹을 받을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자, 또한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자, 열세 번째로 투기에 대한 유혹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 남을 과도히 부러워하다가 어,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돈도 많고 잘생기고 뭐도 많고 뭐 그런 거 막 부러워하다가 결국은 질투에 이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과하게 남을 부러워하는 유혹을 받을 수가 있음을 말합니다. 자, 열네 번째로 술 취함에 대한 유혹이 있습니다. 자, 당연히 술을 마시고 취하는 것에 대한 유혹이 있음을 말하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 만족함을 느끼려는 그러한 유혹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자, 열다섯 번째로 방탕함에 대한 유혹이 있습니다.
방탕함이란 그냥 일반적으로 파티 같은 곳에서, 수아레 같은 데서 일어나는 일, 그런 데서 막 그냥 마시고 취하고 먹고 막 그런 일들에 그런 것을 갈망하는 유혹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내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나는 이러한 유혹, 유혹들을 다 이겨내고 살고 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습니까? 그 누구도 앞에서 말씀드린 이 열다섯 가지 죄의 유혹을 쉽게 빠져나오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죄인 줄은 알지만 그 죄의 유혹들을 이겨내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다는 것을 실제로 삶에서 경험하고 계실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사도 바울도 다음과 같이 고백했음을 로마서에서 볼 수 있는데요. 로마서 칠 장 십팔, 십구 절 말씀을 보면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없다고, 그냥 죄를 안 지을 수가 없다고 포기하고 그냥 죄의 유혹에 넘어가 죄를 지으면서 살아도 괜찮은 것일까요? 자, 아까 보았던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은 분명하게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다시 말씀을 보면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자, 그러니까 그냥 죄의 유혹에 넘어져서 나의 마음이 땅이, 나의 마음의 땅이 사단으로 점령이 되어버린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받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다른 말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서 우리의 마음이 그냥 온전히 하나님께 다스림 받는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을까요? 자, 오늘 본문이 담긴 역대하 이십 장에서 우리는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역대하 이십 장 말씀을, 이십 장을 보면 당시에 여호사밧 왕이 유다를 다스리던 때에 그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과 마온 사람들로 구성된 연합군에게 공격을 받게 됩니다. 자, 그들이 공격해온 이유는 뭐겠어요? 초반에 말씀을 드린 대로 당연히 유다 땅을 점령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그 연합군의 공격 앞에서 여호사밧이 무엇을 하였는지를 삼 절이 말씀합니다. 자, 삼 절을 보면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자, 여호사밧은 여호사밧 왕은 자신을 두렵게 만드는 그 현재 상황을 바라보지 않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온 나라 백성에게 함께 기도할 것을 명령합니다. 사 절에 보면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자, 이처럼 열다섯 개의 그 죄의 유혹들이 연합군을 만들어서 나의 마음을 점령하기 위해 공격해 올 때 우리는 그 유혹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해야만 한다는 말입니다. 자, 그것도 혼자서만 기도하는 것은 부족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도 중보를 부탁하고 함께 기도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한 공동체로 묶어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서로를 위해 기도하라고 묶어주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니까 나 자신을 위해 기도할 때에도 또 우리 교회 식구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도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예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주기도문 내용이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죄의 유혹에서 구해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 교회 식구들을 죄의 유혹에서 구원해 주세요. 자, 그래서 이어지는 이 여호사밧 왕의 기도의 내용을 쭉 이렇게 살펴보면 그는 자신의 이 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였음을 보게 되는데 십이 절 말씀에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자, 그러므로 이처럼 우리에게 죄의 유혹을 대적할 능력이 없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다만 악에서 우리를 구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결국 자신에게는 어떠한 유혹도 이겨낼 능력이 없음을 인정하는 사람만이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온 백성들과 함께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레위 사람 여, 여, 야시엘이라는 사람에게 임하여 이, 이와 같은 메시지를 전달해 주십니다. 자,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야하시엘이 이르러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아멘. 자, 우리 스스로에게는 도무지 영적 전쟁을 승리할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렇기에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나에게 속한 것이니라라고 말씀하셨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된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자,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믿는다면 우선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는 두 번째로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자, 여호사밧 왕이 백성들을 향해 선포합니다. 이십 절에 보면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자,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가 견고히 서게 될 것을 믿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할 때 형통하게 될 것을 믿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자, 기도를 했다면 당연히 응답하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자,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기도를 했는데도 의심을 하고 있다면 구한 것을 얻을 수 없다라고 야고보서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칠 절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자, 사실 여호사밧이 온 백성과 함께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고 또 하나님을 신뢰했지만 여전히 모압과 암몬과 마온 연합군은 유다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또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라고 친히 말씀해 주셨지만 그러나 아직까지 어떠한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나 이때 여호사밧이 두려워하거나 의심하는 대신 무엇을 하였는지를 말씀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죽였더라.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너희는 너희가 할 것이 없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라고 말씀하셨던 대로 여호사밧과, 여호사밧과 유다는 나가서 싸운 적도 없는데 적들이 다 멸하게 되었습니다. 자, 언제 그 역사가 시작되었다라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어요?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친히 역사하셔서 그 연합군들을 다 멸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세 가지 키워드를 여호사밧 왕을 통하여 깨닫게 하십니다. 뭐겠어요? 기도, 신뢰, 찬양입니다. 우리의 그 죄의 유혹 앞에서 또 삶의 여러 가지 환경 앞에서 기도, 신뢰, 찬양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 어떤 죄의 유혹도 우리 스스로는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자, 그렇기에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우리는 먼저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우리를 다만 악에서 구해 주시기를 기도해야만 합니다. 자, 그리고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주님을 신뢰하고 또 기도, 기록된 말씀을 계속해서 신뢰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정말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자, 그러나 한번 영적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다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원수 사탄은 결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저 땅을 내가 다시 차지해야 되는데, 다시 뺏어야 하는데 하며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또 유혹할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계속해서 기도해야 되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방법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전으로 나아가야 함을 이제 역대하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 보게 되는데요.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자, 여호와의 전에 나아간 이유가 뭐겠습니까? 당연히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가 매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 영적 전쟁을 승리로 이끄시는 거룩한 하나님, 그리고 완전하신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으로 나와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비로소, 그리하면 비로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다스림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여호사밧 왕이 그렇게 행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유다 땅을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셨음을 삼십 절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에 보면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아멘. 자, 우리의 마음에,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되면 당연히 우리의 마음에는 평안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그 나라가 우리 안에, 천국이 우리 안에 이미 임하게 되면 당연히 평안이 임하겠죠. 자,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을 때 드러나는 또 다른 증거가 있음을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이런 국가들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자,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냐고 묻는 바리새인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이 이렇게 눈에 보여지는 그런 나라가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다고요? 우리 안에 있습니다. 자, 우리의 마음에 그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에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의가 있다는 말은 무엇인가? 자, 의가 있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살면서 당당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우리가 삶에서 불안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죄를 짓고 그 정말 죄인된 모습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괜히 살다가도 이렇게 길에 가다가도 경찰이 옆에만 지나가도 막 불안한 이유는 내가 혹시 뭐 잘못한 게 있지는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그래서 막 우리, 우리 가족도 차를 타고 가다가 경찰이 있으면 얘들아 똑바로 앉아. 막 저는 막 숨도 쉬지 마 막 그런 장난을, 장난을 치는데, 그런데 정말 내가 아무런 잘못이 없다면, 내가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뭐 죄 지은 게 없고 올바르게 살았다면 경찰이 백 명이 앞에 서 있어도 그 경찰 앞을 당당하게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산다면 우리는 날마다 당당하게 살아가게 될 것이며 또 날마다 평안 가운데 기뻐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스스로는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의 유혹을 이겨낼 수 없는 자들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필요함을 날마다 인정하고 하나님의 필요함을 날마다 깨닫고 이제는 날마다 거룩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전쟁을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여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넘쳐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그 귀한 결, 말씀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정말 영적 전쟁, 날마다 우리가 그 죄의 유혹 앞에서 그 영적 전쟁을 우리가 날마다 치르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 스스로는 그 영적 전쟁을 도무지 이겨낼 수가 없는 자들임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우리가 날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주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고, 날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고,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고, 또 날마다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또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또 귀한 행사가 준비되고 있는데, 이 행사를 준비하는 가운데서도 우리는 또 다른 또 수많은 영적 전쟁들을 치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전쟁이 누구에게 속하여 있다고요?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전쟁을 승리하시는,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이 다 하셨다라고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간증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귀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이 찬양을 드릴 때 그냥 찬양으로 부르지 말고 우리 그냥 믿음으로 이 시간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미 승리하게 하신 주님을 이 시간 찬양합니다. 이미 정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선포로 우리 함께 주님 앞에 찬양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